부산 남포동 1977년 여름. 그해 여름 부산은 유난히도 거칠고도 지독했다. 기상청 통보문에 따르면 7월 24일 태풍 베이브가 남해안을 강타하면서 부산 지역에는 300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다. 부산일보 1977년 7월 25일자 일면 기사엔 이렇게 쓰여 있었다. 남포동 범일동 일대 침수 상인들 거리서 생선 말리고 대피 준비. 바로 그 골목 진이네가 사는 집도 그 기사 속 지역 중 하나였다. 남포동 깡통시장 끝에 위치한 그들의 집은 비닐과 철판으로 덧댄 벽, 빗물이 새어드는 천장, 그리고 세 식구가 겨우 몸을 누일 수 있는 단칸방이었다. 천장은 우기마다 곰팡이 자국이 번졌고 바닥은 늘 눅눅했다. 그 방 한켠에는 오래된 라디오가 있었고 아버지의 간이 침대가 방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었다. 진이는 중학교 1학년. 수업이 끝나면 곧장 집으로 돌아와 아버지의 기저귀를 갈고 얼음물 수건을 새로 얹었다. 아버지는 원래 수협 납품 담당 기사였지만 1976년 겨울 폭우로 젖은 부두 바닥에서 미끄러지며 허리와 무릎을 다쳤고 이후로는 누운 채로 지내야 했다. 병원 치료는 가족 형편상 먼 이야기였다. 정부의 산업재해 보상도 일부 지급되었지만 치료비로 다 나갔다. 진이의 어머니는 매일 새벽 오시면 영도 수협에 들러 받은 고등어를 얼음과 함께 나무 상자에 눌러 담고 시장 입구에 좌판을 폈다. 비린내 가득한 손으로 고등어를 닦고 붉은 고무장갑 속에 스며든 얼음물이 손등을 얼게 해도 그녀는 늘 생글생글 웃으며 외쳤다. 살아있다. 부산 고등어야. 오늘 방금 올라왔어요. 당시 경향신문은 이렇게 보도했다. 치솟는 물가에 생필품 값도 폭등, 생선 도매 가격 한 달 새 42% 상승. 물가는 천정부지로 올랐고 고등어 한 마리를 사는 손님들도 깎아달라, 반토막만 살 수 없냐며 실랑이를 벌였다. 어머니는 그럴 때마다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미소 뒤에는 고된 하루와 끝나지 않는 피로가 늘 따라붙었다. 고무장갑을 벗은 손등은 하얗게 트고 갈라져 있었다. 진이는 방과 후 어머니 대신 좌판을 지키기도 했다. 어머니가 늦거나 피곤할 때면 고등어 상자를 밀고 시장 입구까지 혼자 나갔다. 상인은 어른들 뿐이었고 그 사이에서 진이는 작은 아이처럼 보였다. 그러나 누구보다 생선을 다루는 손길은 익숙하고 손님의 눈을 맞추는 태도는 어른스러웠다. 어이구, 요새 애들이 이런 거 한다고? 기특하네. 아버지 많이 아프신가 보네. 진이는 고개만 끄덕일 뿐 대답을 길게 하지 않았다.
입술을 꾹 다물고 생선을 비닐로 싸고 저울로 무게를 잰 뒤 손님에게 건넸다. 그 손길에는 익숙함보다는 책임감이 담겨 있었다. 책임은 나이를 가리지 않았다. 7월 23일 라디오에서는 태풍 베이브가 북상 중이라는 소식을 반복했다. 부산일보에는 그날 밤 이렇게 실렸다. 남항시장 깡통시장 상인들 비상대피 삶의 터전 잃을까 노심초사. 그날 밤 아버지는 열이 심했고 헛소리를 했다. 어머니는 얼음물을 다시 데우고 찬물로 닦고 다시 수건을 적셨다. 번개가 치고 창문이 흔들릴 때마다 진이는 이불 속에서 기도했다. 내일 아빠 살아 계시게 해주세요. 다음 날 어머니는 지쳐 쓰러지다시피 했다. 진이는 어머니 대신 시장에 나갔다. 장화를 신고 우비를 입고 고등어 상자를 밀었다. 시장은 벌써 물이 허리까지 차오르고 있었다. 고무 비닐로 덮은 좌판에 무릎을 얹고 손으로 고등어 상자를 누르며 비를 막았다. 그 모습은 누구의 눈에도 또렷하게 남을 풍경이었다. 그때 한 남자가 다가와 그녀에게 우산을 씌웠다. 애기야, 이래 장사하면 감기 걸린다. 집에 가라. 진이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엄마 대신 나왔어요. 안 팔면 오늘 저녁 못 먹어요. 그 남자는 말없이 주머니에서 지폐를 꺼냈다. 손에 쥐어진 것은 낡은 1,000원짜리였다. 이거 받아. 다음에 고등어 사러 올게. 진이는 조심스럽게 그 돈을 받았다. 아무 대가 없이 받은 첫 돈이었다. 그러나 그 안엔 어떤 성의도 위선도 없었다. 단지 무심한 어른의 따뜻한 마음 하나가 담겨 있었다. 그날 밤 어머니는 진이의 젖은 옷을 보며 말했다. 진이야, 내가 정말 미안하다. 네가 이렇게 어른 노릇하게 만들어서. 진이는 고개를 저었다. 말없이 어머니의 손을 감쌌다. 그 손은 갈라져 있었지만 따뜻했다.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온기였다. 다음 날 경향신문 7월 25일 자에는 이런 기사가 실렸다. 부산 태풍 피해 사망자 13명, 주택 238채 침수, 대부분의 판잣집 전기 끊겨. 그날 새벽 아버지는 조용히 숨을 거두었다.
바닷바람은 여전히 방 안을 감돌았고 라디오에서는 이젠 안녕이라는 노래가 흘러나왔다. 진이는 창문 틈으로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회색 구름 사이로 햇살 한 줄기가 떨어졌다. 그것이 아버지의 마지막 인사처럼 느껴졌다. 장례는 조용히 치러졌다. 근처 수협조합에서 소액의 장례비를 지원해 주었고 시장 상인 몇 명이 조의금을 모아주었다. 어머니는 오랜만에 고개를 숙여 인사를 했다. 며칠 후 진이는 다시 고등어 좌판 앞에 앉았다. 비린내는 여전했고 손등의 상처도 여전했다. 다만 달라진 건 그녀의 눈빛이었다. 그것은 소녀의 것이 아니라 삶을 버티는 사람의 눈빛이었다. 그리고 며칠 뒤 그 남자가 다시 나타났다. 고등어 있나? 진이는 고개를 끄덕였다. 남자는 고등어 두 마리를 집어들었다. 아버지 잘 보내드렸나? 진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고맙습니다. 그날 잊지 않을게요. 그는 말없이 웃으며 그녀의 어깨를 토닥였다. 니는 잘하고 있다. 그것만 기억해라. 그날 이후 진이는 매일 아침 고등어 상자를 닦으며 마음속으로 아버지를 생각했다. 바다 냄새, 어머니의 손등, 빗속에서 무거웠던 고등어 상자 하나. 그것은 단순한 생선이 아니었다. 삶을 지탱하는 무게였고 가족을 묶는 끈이었고 조용한 위로였으며 누구도 몰랐던 그녀만의 성장기였다. 그리고 이제 어른이 된 진이는 매년 여름이면 남포동 골목을 한 번씩 걸어본다. 그때 그 시장의 물비린내는 바람을 타고 아직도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그 냄새는 기억 속의 바다이고 아버지의 숨결이며 진이가 처음으로 세상과 마주했던 시간이었다.